Let's just take a ride along the bay. We don't need to.
안녕하세요. 오늘은 야외에서 이렇게 촬영을 하고 싶어가지고 <laughs> 사람이 지나다니지 않는 곳을 찾아서 나왔습니다. 오늘의 데일리 아이템 첫 번째는 바로 Ana Luisa 제품입니다. 조엔 혹은 조에나라는 이름을 가진 친구인데 십사 케이 골드에 담수 진주 귀걸이가 포인트로 들어간 진주 체인 stud 귀걸이입니다. 고광택의 천연 담수 진주로 이루어져 있어서 좀 은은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기 딱 적당한 그런 아이템입니다. 반면에 제가 이러, 이래저래 여러 가지로 좀 착용을 해봤는데 캐주얼하지만 좀 formal한 룩에도 잘 어울리는 타입입니다. Ana Luisa 두 번째 제품은 바로 요 귀걸이인데요. 리베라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데 이 안쪽에 moonstone이라는 원석이 박혀 있어요. 뭔가 아련아련하면서 은은한 색을 띠는 그런 원석 중에 하나인데 금빛 moonstone이 허기 hoop earring에 달려있어서 매력적인 그런 귀걸이인데요. 이 데이지 목걸이랑 같이 매치를 하면은 왠지 꽃처럼 느껴지기도 하고 이 moonstone의 광채가 신비하고 우아한 느낌을 연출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 daily로 착용할 만큼 부담 없이 포인트 주기 좋은 귀걸이에요. 그리고 이 귀걸이랑 목걸이 같은 경우에는 진짜 가벼워서 매일 착용하기가 너무 좋았어요. 여름이랑 진짜 잘 어울리는 그런 데이지 목걸이에요. 십사 케이 골드로 되어 있고 손으로 직접 그린 하얀 에나멜 꽃잎과 cubic 지르코니아 원석이 중앙에 달려있는 게 특징이에요. 미칸 목걸이는 여성스럽고 좀 섬세하지만 귀여운 느낌까지 한 번에 줄 수 있는 그런 데일리 목걸이입니다. 빛이 막 왔다 갔다 하는데 <laughs> 어, Ana Luisa 제품들 세 가지를 소개를 해드렸는데 지금 여름 세일을 하고 있거든요. 제가 아래에다가 링크를 남겨놓을 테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클릭하셔가지고 들어가서 구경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Ana Luisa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Ana Luisa 브이아이피로 활동을 하면서 계속해서 소개를 드리고 있는데 이 영상을 참고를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, 아나루이사에서 제작되는 모든 주얼리들이 재활용된 금을 이용해서 만들기 때문에 친환경에 앞장서는 착한 브랜드인 점 참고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아래 더보기란에 링크를 남겨놓을 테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찾아서 구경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
We don't need to work. We can sit around and play.
또 약간 방송하듯이 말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
I've been waiting for so long to get away. Baby, don't hold back. All you gotta do is say, what would you like to be satisfied with me?